특종 김기자가 간다. 오늘은 스페셜 손님을 모셔봤습니다. 아, 저 특종 김기자에서 아주 스페셜하신 분입니다.
네.
인기 작곡가이면서 MC면서 또 요새 최고 핫한, 야, 그 가수 노래를 발표해서 미스터트롯의 안성훈 씨, 울엄마.
예.
야, 이거 정원수 씨 노래인데 대박 났어요. 자, 전 세계에 있는 특종 김기자 2만여 팬들에게 인사 한번 하시죠.
네, 특종 김기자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작곡가 정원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야, 예. 이게 좀 화면이 저보다 크게 나오는 거였죠?
제가요?
네.
<laughs> 머리가 오늘 예, 라면 먹고 잤어요.
<laughs> 어제 라면 드셨어요? 아. 자, 정원수 씨는 경남 고성 출신으로 어려서 바닷가에서 동네 형이 버린 기타, 줄도 끊어진 기타를 메고서 읍내에 나가서 그 기타줄을 갈고, 그 다음에 책방에 들어갔는데 우연하게 거기서 화성학 공부하는 책을 샀어요. 그래서 그걸 동네에 들어오면서 그걸 다 그 책을 읽고 해서 오늘날 그 유명 작곡가가 되신 분이에요.
책이 4권이에요.
아, 그 내용 다 읽었죠?
음악 통론, 화성학 개론, 작곡법 이론, 편곡법 이론.
야, 예, 야.
4권 책값이 얼마인지 알아요? 그 당시?
그러니까, 야.
17,000원 주고 샀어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통달을 해서 오늘은 대한민국 최고의 작곡가가 됐어요.
아유, 최고의 작곡가 아니에요.
아니요, 왜냐면 너무 많은 히트들을 냈기 때문에.
그냥 조금 하는 거죠. 네.
최근에 조항조의 남이다.
남이다. 네.
그다음 설운도의 박재환 씨의, 조경수 씨의 본인도 모르네?
미련해 불었어. 꼴찌면 어땠어? 훈장.
혼자. 그래, 김미성 씨,
<clears throat> 사랑바보.
또 서지경 씨, 야, 그 다음에 요새 그 미모의 그 현산아 씨,
반칙. 아, 이거 많이 아시네요. 네, 현선아 씨 요새 또 당신을 사랑합니다.
예? 예, 당신을 사랑합니다.
또 빛나는 내 청춘.
또 빛나는 내 청춘.
또 우리 또 가수 행숙이.
좋아요. 예. 행숙이, 야, 저 가요TV에 93 가요TV에 틀면 나오는 가수 행숙이.
헤이헤이, 예, 헤이헤이. 콩깍지 사랑. 그래서 또 우리 또 허참 씨가 또 아내는 지금이라고.
그렇지 않아요, 지금.
네.
예, 야, 진짜 대한민국 웬만한 가수는 다 하고 있어요.
박상철 씨가 우리 또 너무 예뻐 우리 엄마.
또 우엄마.
네, 있고 뭐.
그래서 요번에 미스터 트롯에서 안성훈 씨가 그걸 불렀잖아요, 울엄마.
네. 예, 예.
근데 아, 그 친구가 너무 잘 불렀어요.
잘 불렀어요.
대단하더라고요.
네, 예.
예.
잘 불렀어요. 그런데 그 친구가 이제 그 어느 방송에서 얘기를 했더라고요. 제가 이 노래를 꼭 부르고 싶다. 그런데 정원수 씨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렇게 하겠다는 거에 대해서 뭐,
뭐 저로서는 뭐 누구든지 많이 불러서 많이 알려지는 게 좋죠.
그 친구가 부른다면 주겠어요?
아니, 그럼요.
예.
그 친구 부른다면 당연히 줘야죠.
예. 우리 정원수 씨는 그래도 대한민국에서 옛날 남진 씨, 현철 씨, 뭐, 수많은 가수들하고 그렇게 특히 설운도하고 예.
네.
오랜 그 세월을 같이 했잖아요.
그렇죠.
아, 난리가 났어요, 설운도 씨가.
요즘 뭐 보랏빛 향기를,
왜 난리 났는지 알죠? 보랏빛 향기가 아니고 보랏빛 엽서.
아, 보랏빛 엽서를
보랏빛 엽서를 수십 년 전에 부른 노래인데 임영웅 씨가 그 노래를 불러가지고 대박이 났어요, 지금.
임영웅 씨가 불렀죠?
난리 났어요.
네.
아, 설운도 씨하고 나 통화를 했더니 막 기뻐가지고 좋은 노래, 서정적인 가사는 언제든지 히트가 된다.
네. 네.
후배 가수들도 인기에 연연하지 말고 테마성 노래를 하지 말고.
아니, 잠깐, 좀 앞으로 당기세요. 얼굴이 작아 보이잖아, 나보다.
아, 그래요? 예,
<laughs> 같아야 되는데. 비슷합니까, 이제 시청자 여러분?
예, 예, 예.
아, 비슷하대요.
제가 오늘 이제 위크엔드라 뉴욕 모자를 썼습니다.
오늘 왜 또 모자를 또 쓰고 오셨어요?
예. 그 어떻게 뉴욕이라고 좀 보이지 않습니까, 뉴욕.
오늘, 아니, 이거는 좀 PPL에서 걸리는 거니까.
예, 예, 예. 뉴욕은 안 걸려요.
오늘 우리가 모인 주제가 뭡니까?
그 주제가 지금 가요계가 이렇게 지금 오디션 프로그램으로 해서 화랑기를 맡고 있는데, 사실상 저는 연예 제작자로서 연예계 오래 있던 사람으로서 이렇게 지금 보면은 이게 좀 잘된 반면에 반대급부 좀 불편한 진실도 있는데, 저는 또 지금 현재 기자를 하니까 그렇게 보이지 않습니까?
네. 네.
예? 그러면 대한민국에도 인기 작곡가 정원수 씨가 보는 또 그런 맥락이 있을 거예요. 오디션 프로의 화랑기가 또 이면에, 어? 이런 거를 좀 한번 얘기를 해주십시오. 예.
지금 우리가 오디션 프로그램이 많이 생겨서 우리나라 가요계 발전에 기여한 것도 사실이고요.
예. 예, 예.
특히 트로트에 기여한 것도 사실입니다.
예, 그렇죠.
장단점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장점은 이 가요계 활성화하는데, 노래를 활성화시키는 데는 좋은 프로그램들이 많이 나와서 좋았다.
예. 음. 네네네. 음. 예, 예, 예.
근데 이게 나쁘게 또 본다면 너무나 많은 가수들이 이렇게 우후죽순처럼 쏟아져 나오다 보면 기성 활동하고 있는 가수들의 시장이 또 교란되면서 줄어들 수도 있고 해서 여러 가지 또 문제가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완전 다 시장이 교란돼 버렸어요. 예.
지금 오디션에서 이 가수분들이 나왔다고 해서 그 사람들이 사람들 내리에 계속 있느냐 하면 이 사람들이 나와서 자기의 개인 히트곡을 내지 못하면 사라집니다.
음. 남아있느냐? 안 남아있죠. 네네. 그렇죠. 예.
사라지면 그 사람들의 장래는 누가 책임집니까?
그렇죠. 책임 문제요.
이런 문제도 있고.
지금 이게 오디션 프로그램 미스트롯, 그래, 미스터 트롯, 그 다음에 또 보이스킹, 그 다음에 또 뭐, 뭐 슈퍼스타 코리아 뭐 해가지고 뭐 여타 프로그램 다 많이 나왔지 않습니까?
네. 보이스킹. 네, 또 지방 KNL에서 한 것도 있죠. 네.
골든 마이크 이랬는데 이 전국이 노래만 아주 노래 그 오디션 열풍이 불다 보니까 뭐 일도 안 하고 그냥 노래만 그냥 주구장창 파는 이러다 보니까 이게 나라가 이게 어떻게 돼가는지나 코로나하고 이 노래 오디션이 이렇게 광풍을 불 줄 어떻게 알았습니까?
네.
예?
참 보통 일이 아니죠. 이 오디션 프로그램을 이렇게 보다 보면 정말 아까운 가수들이 숱하게 많지 않습니까?
예, 아주 근심스럽습니다. 예. 그렇죠.
많은데 그 가수들이 다 또 줄줄이 떨어지죠.
예. 예.
순위에서.
그렇죠.
순위에 올라간 가수들은 물론 뭐 영화를 누릴 수 있는 기회가 있겠고 또 새로운 곡들이 탄생이 돼가지고 자기만의 영역을 확보하겠지만 떨어진 가수들은 정말 참 어떤 가수들은 눈물을 흘리고 쓴맛을 보고 하는데 그것도 참 많은 사회적인 문제가 될 겁니다.
예. 음. 그렇죠. 그만큼 또 인생의 쓴맛을 한번 봐야 되니까. 예.
예전에 그 MBC에서 했던가요?
예.
KBS, MBC에서 주부가요 노래자랑 열창했었잖아요.
예, 예. 열창. 예, 예.
그 주부가요 열창 때문에 많은 문제가 생겼었어요.
오래된 거죠. 예. 아, 예.
주부들이 주부가 열창에 상을 받다 보니까 가수 된 줄 알고 집을 뛰쳐나오고 이혼하고 뭐 이런 사회적인 무리들 많이 일으키다 보니까 그 프로그램도 그 일환으로 없어진 경우도 있어요.
예, 예. 아, 예. 맞아요. 그런 게 많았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이제 노래하러 나오신 분들이 전부 다 입상이 되어서 1위에 올라서 가수한다는 것은 좋은데 떨어지신 분들이 그래도 나도 가수다 하고 또 쏟아져 나오게 되니까 그게 문제가 많이 발생하고 특히 또 이번에 그 심사, 뭐 저도 심사를 하고 다니는 사람이지만 심사하는 걸 보면 심사를 전문가가 심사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음. 예. 예. 음, 그렇죠. 그렇죠. 전국 노래자랑 땡칠이 아저씨 많이 했죠. 예.
거의 지금 현재 노래하시는 가수분들이나 또는 유명 뭐 연기자들이 와서 심사를 하는데 제가 이렇게 보기에는 심사 기준이 합당하지가 않다라고 봐요.
네. 네. 예. 예. 음.
그리고
좀 오락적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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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객관적이지 못하다. 그 다음에 뭐냐면 청중단들 점수하고 전문가 우리 심사위원단의 점수가 반대로 나와요.
음. 예, 아, 좀 차이가 있죠.
그래서 이제 이런 문제가 있는데 앞으로 이런 심사도 심사위원단을 패널들을 인기 위주, 뭐 얼굴 위주의 사람들을 쓰는 게 아니라 정말 심사를 제대로 하는 사람들을 기용을 했어요.
제대로, 예. 공정한, 예.
하고 또 이 떨어지는 것도 보면 형평성이 안 맞게 떨어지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어, 아, 그렇겠죠.
정말 실력 있는 사람들이 처지고 오락생활 하다 보니까 실력이 없는 사람이 오히려 거꾸로 올라가고 이런 게 있어가지고 아무래도 시청자들한테서 원망을 사는 경우도 많이 있을 겁니다, 이제.
네. 예. 그럴 수 있죠. 예. 예.
예, 그래서 그런 문제는 좀 잘 짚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런 게 이제 막, 좀 논쟁의 쟁점이 되고, 또 가족들이 모여서 보다 나는 누가 1등이다, 누가 1등이다, 이게 다 분분하거든요.
네, 예. 예, 예.
하나로 통일된 거는 나오기 힘든데, 그래도 뭔가 포커스가 모아진 게 미스트롯의 송가인, 그 다음에 미스터 트롯의 지금
네.
미스터 트롯.
모씨, 모씨, 모씨.
자, 미스터 트롯은 송가인, 미스터 트롯은 누구라고 생각해요?
예. 예. 미스터 트롯은, 아, 그리고 그거는 이제, 뭐 특종이니까 저는 다룰 수 예측. 자, 지금부터 예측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미스 트롯의 송가인.
네.
그러면 제가 볼 때는 미스터 트롯에는 임영웅 이꼬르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미스 트롯의 정미애 씨 역할을 미스터 트롯에는 김호중.
그렇죠. 네.
이 친구가 살도 쫙 빼면 정미애처럼 이뻐질 것 같아요.
아, 네. 네.
그 다음에 홍자 역할을 한 거는 이찬원, 진또배기.
진또배기 이찬원.
아, 이찬원.
아유, 우리 김 기자님.
그 친구 노래 잘해요.
아니, 저기, 그, 방송하시는 분들, 우리 김 기자님 같은 분을 심사위원으로 안 쓰시고, 왜 어떻게, 네.
그러니까 한번 난리 나서 제작자고 충분히 가르칠 수 있고 다 할 수 있습니다.
우리 김 기자님을 제가 만약에 나중에 오디션을 프로를 하게 되면, 심사위원으로 제가 한번, 아니, 그러니까,
자, 많이 다녔잖아요. 제가 돈 안 받고. 정원수 씨가 뭐, 잘 노래 자랑하고 그러면 제가 심사위원으로 많이 갔어요.
제가 심사위원으로 한번 모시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장민호 씨가 또 의회 선전을 했는데, 그 미스트롯의 숙행 씨가 또 그런 역할을 하더라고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아, 그 다음에 뭐, 정다경하고 김소희 역할, 예.
그러면 우리 저기, 김 기자께서는, 네, 김 기자께서는 지금 미스터 트롯의 송가인이면 미스터 트롯의 임영웅 씨가 되고 나머지는 다 2, 3, 4, 5위로 떨어진다는 얘기 아니에요.
영탁이 있고, 예. 다 뽑아놨어요, 벌써. 예. 그렇죠. 예, 예, 다 정리해놨습니다. 예.
근데 제가 볼 때는 이제 다음 주에 이제 하겠지만,
아, 그랬어요? 예. 코로나 때문에 지금 무기한 delay 됐습니다.
네. 아, delay 됐어요?
연기됐습니다. 예, 예.
결선이? 아, 제가 볼 때는 임영웅 씨보다는,
네.
제가 볼 때는 영탁 씨가 좀 가능하지 않을까.
네, 영탁 씨는, 예, 예. 근데 대세를 봤을 때는 임영웅이에요. 이게, 보면은, 예.
그런데 지금 그 TV조선에서 하는 미스터 트롯은 트로트 가수를 뽑는 겁니다.
네.
트로트 가수를 뽑는데 이 트롯의 진가를 발휘하고 그 트롯에 부합하는 가수는 임영웅 씨는 트롯 가수가 아니라 스탠다드 가수예요.
그렇죠. 예, 예. 발라드형, 발라드형.
그래서 거기에는 좀 안 맞다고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김호중 씨는 성악가예요.
예.
트롯에 좀 약해요, 아무래도.
그렇죠.
그래서 트롯을 본다면 제가 볼 때는 영탁.
영탁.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예, 그 다음에 이찬원.
이찬원, 찐또배기.
아, 그 다음에 또 한 명이 누구더라?
나태주, 태권보이.
아니.
이대원, 이대원.
파이트. 이대원.
예.
이런 친구들이 정말 트로트의 주자고, 물론 임영웅 씨가 잘해요.
예. 예.
잘하는데 임영웅 씨는 트로트 가수라기보다는 포괄적인 우리나라의 전통적인 가수, 또 뛰어난 가수죠.
그렇죠. 예, 예.
저는 그렇게 보는데, 과연
보는 거는 뭐 얼마든지 볼 수 있으니까.
미스터 트롯을 뽑는 것인지, 미스터 가수를 뽑는 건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볼 때.
그거는 이제 TV조선과 또 저기에서 알아서 할 일이고, 우리는 이제 평론, 예?
네. 평론.
평론만 하면 돼요. 그 다음에 예측.
응?
예측.
예측만 하면 되는데 저것도 정원수 씨하고 또 생각이 다르네. 조금. 우리 5만 원씩 내기할까?
우리 저기
나는 임영웅.
특종 김 기자님께서는 아무래도 트로트 전문가가 아니시잖아요.
왜 나도 트로트 히트 많이 시켰어요.
트로트 히트 시켰나요?
김상배 안 돼요, 안 돼. 몇몇 앞에다 두고, 그 다음에 김영모의 남자답게 사는 법.
아, 그렇죠.
다 제가 제작해가지고 히트 시켰지 않습니까?
아, 참 그랬구나.
예. 격동의 세월이 다 있었습니다.
트로트에 대해서 좀 아시겠네, 아시네.
제가. 제가 볼 땐 그래요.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문제가 뭐냐면, 홍잠언이라는 친구는 이제 9살이더라고요.
음. 아, 홍잠언이는 제가 같이, 뭐, 이 무대도 같이 해보고 많이 해봤는데, 진짜 트로트 가수예요.
아, 그래요?
<laughs> 트로트 가수고, 그 다음에, 그 꼬마 하나 또 있죠.
그러네, 전생에 내가 볼 때.
홍잠언이보다 정도영이?
도영이, 임도영. 예. 예.
임도영. 임도영도 그렇고, 정도 하나 있잖아요.
아, 그 친구도 내공이 장난이 아니에요.
지금 정동원.
정동원. 아, 예.
정동원이도 정말 목에 힘 하나도 안 주고도 그냥 자동으로 넘어가는 가수고, 우리 또 그 홍잠언이, 자머니는 노래를 부르는 방법을 알아요.
잘하더라고요. 예. 와, 그래요.
네,
전생에 가수였나 보다.
박상철 씨 노래에 영향을 받는지, 우리 그 홍잠언이가 제 곡 울음마도 잘 불러요.
예. 아, 그래요?
처음에 울음마로 그 노래로 전국 노래자랑 나와서 알려지기 시작했어요.
뭐, 취업을 시켜야지, 그러면. 아, 우리 엄마를 불렀었군요. 예.
하여튼 이번에 보니까 아까운 가수들이 너무 많아서 제가 그 한 10명 정도 데려다가 노래를 다시 좀 가르치고 그걸 줘가지고 가수를 만들고 싶어요.
예. 예. 그러니까 노래 다 가르쳐야 돼요. 제가 안성훈 씨가, 나는 정원수 씨 옆에서 우리 엄마라는 곡을 매일 듣고 다녔습니다. 차에서 듣고 뭐.
예, 예, 예.
그런데 안성훈 씨가 부르는 우리 엄마 딱 들으니까 내 양이 안 차는 거예요. 70%밖에 안 차더라고.
예.
정원수 씨한테 와서 이 우리 엄마를 배웠다면 테크니컬이 올라가서 거의 뭐 진짜 all heart 받으면서 1위 할 수 있는 안성훈의 자질이 있는 거를 내가 확인했어요. 자, 그 다음에 최근에 그 장구치는 장구의 신 박서진 군이 그 우리 엄마를 또 불렀더라고요.
서진, 예. 네.
그런데 이거는 그 박상철 씨가 부른 우리 엄마와 정원수 씨가 부른 우리 엄마 조금씩 냄새만 냈지.
반반 섞었죠.
아, 이거를 제대로 작곡가한테 이거를 사사를 받아야 돼요.
아니. 우리가 그 고정관념에서 우름마라는 그런 노래를 부른다면 이렇게 불러야 된다고 다 생각하는데, 박서진 군이 부른 울음마를 제가 들어봤는데, 박서진 군이 부른 울음마가 더 좋아요.
벗어나야 아, 그래요?
젊은 층이 들을 때는.
관계없군요.
왜냐하면 우리는 머나먼 내 고향 우리 어머니 고향 이렇게 빼야 되는 줄 알잖아요.
그렇죠, 빼죠.
그죠? 근데 박서진 군은 머나먼 내 고향 우리 어머니 고향 이렇게 담백하게 부르는데, 예, 아 그럼요.
그거 담백에 백치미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추장에다가 고추를 찍어서 먹으면 우리는 고추장을 담뿍 찍어서 먹잖아요.
그렇죠. 근데 살짝,
근데 서진이는 고추를 갖다 놓고 고추장을 살짝 조금만 찍어서 탁 깨 먹는 느낌.
살짝. 그냥 그 감칠맛, 그런 게 있군요.
아주 좋았어요. 예.
근데 나는 좀 정원수 씨가 좀 가르쳤으면 좋겠어요.
아니 뭐 서진이가 온다면, 서진아 혹시 이거 보고 있니?
아, 봐요. 서진이도 저 우리 팬이에요. 확실히 보고 있습니다.
혹시 보고 있으면 나한테 전화해.
예. <laughs> 그래요.
저하고 친해요. 어릴 때부터.
대한민국에 뭐 여기 한번 정원수 씨 작곡 뱅크에 안 왔다 간 가수는 없잖아요.
저한테 안 왔다 간 가수는 이미자 씨, 베티김, 나훈아 씨.
그건 가수가 아니지. 내가 좋은 얘기 해줄게요.
이 세 분은 오지 않았어요.
지금 이제 어떻게 됐냐면 SBS에서 또 이제 그 프로가 하나 생기는데 이민자 씨가 거기 가서 잠깐 출연을 하는데 출연료가 얼마인지 아세요?
네, 네. 한 3천만 원 정도?
3천만 원.
내가 잘 맞추죠.
예, 예. 그 다음에
그 프로젝트가 원래 돌아다니던 거예요. 종편에.
조용필 씨가 와서 잠깐 앉았다가 평마까지 해주고 하는데 5천만 원.
예. 싼 거예요.
네? 이렇게 지금 그 평가가 되고 있는데,
조용필 씨가 5천만 원 정도, 이게 공개하면 안 되는 내용.
네, 괜찮아요.
이런 것은, 아니,
이런 거 엠바고 칠 일 없어요.
일반 대중이 알아서는 안 되는 건데, 그런 분들이 5천만 원, 3천만 원에 출연해 준다는 자체는, 예, 명예를 파는 건데, 그건 비싼 거 아니에요.
자기 명예를 파는 거니까. 정원수 씨가 만약에 방송사에서 요번에 이제 그 유산슬 프로젝트 놀면 뭐하니에서 어휴 정원수 씨 막 뮤직비디오가 사랑의 유통기한이 나오고 뭐 그다음에 그 뮤직비디오 감독들 이현영 감독하고 이정환 작가하고 또 그 정 작가님이 키운 그 삼순이의 그 소 누구죠?
예, 예. 놀면 뭐하니? 네. 네. 소란이.
소란.
소란이가 그 뮤직비디오 모델로 나갔죠.
소란이 거기도 모델로 이쁘잖아요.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아주 유재석하고 그렇게 뮤직비디오 찍고 그랬는데 거기에 정원수 씨가 엄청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유명 작곡가가 되다 보니까 요새는 막 매일 그 줄을 이어요. 사람들이 곡을 받으려고.
예. 네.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그런 이제 진짜 박명수보다도 나은 그런 평을 한다.
효과가 좀 크더라고요.
어? 그럼 나 심사위원 한다. 그러면 그 수입에서 조금 줄 의사는 있어요? 한 10%라도?
아니, 제가 나가봐야 뭐 얼마 주겠어요?
아, 그래서 진짜. 아, 그래도 받으면.
제가 나가봐야 편당 뭐 한 300만 원이나 줄라나요?
한, 그렇지. 300원 받아야지.
내가 30만 원 드릴 테니까 섭외만 해주시면.
예, 알았습니다. 30만 원. 국민 여러분, 이제 정원수 씨가 저에게 작곡가로 받는 수익에서 30만 원 정도는 준다고 합니다. 예. 분명히 이거는 전 세계 영향력 있는 유튜브 플랫폼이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네, 예. 회당 300 준다면 30만 원 내가 드려야지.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예.
<laughs> 근데 회당 30만 원밖에 안 주면 어떡하지?
<laughs>
3만 원 드릴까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또 짚고 넘어가야 되는 게 정원수 씨는 작곡가도 하면서 대한민국 연예계 행사 중국, 일본 해외 행사를 어마어마하게 많이 했던 분 아니에요?
네. 예, 예.
물론 저도 또 많이 했잖아요. 네, 그랬는데 중요한 거는 이 오디션 프로 나온 친구들이 개런티가 나오면 스타트가 300이고 조금 알려지면 500, 600, 800, 1000만 원 막 넘어가는 거예요.
네.
그건 좀 잘못된 것 같아요. 네?
그 송가인 양이 이제 3천 넘게 올라왔다.
뭐 3,500까지 올라갔었잖아요.
요즘은 또 거품이 좀 사라지지만, 졌지만, 예, 그게 뭐 뛸 때, 뭐 벼룩이 뛸 때 뭐란 속담이 있죠.
네, 그래도 뭐 그건 유지하고 있어요. 예.
뭐 하여튼 뭐 메뚜기도 뭐 한철이다.
메뚜기도 예, 제철이고 배 들어왔을 때 노도 짓고 예.
근데 뭐 뜰 때 그런 거죠. 예, 그게 진짜 계속 가지 않죠.
절대 안 가죠.
문제는 6개월 지나면 다 잊어버리고 국민들이 기억하는 사람은 1등 한 사람 한 사람만 기억해요.
예. 맞아요.
옛날에 그 KBS에서 했던 신인 탄생 기억해요?
알죠. 예, 예, 예.
1982년도부터 했던 박성명 PD가 연출했죠.
예. 박성명 씨 양반.
네.
예.
그때 그 5주 연속 1위를 우리 설운도 씨가 했잖아요.
그렇죠. 예.
또 그 전에 또 최윤아 씨도 했고 또 하나 있어.
최연아도 했고요. 양수경.
양수경이 못했고 내가 못한 걸 기억해요.
어, 어, 어.
키 조그만하고 가수 하나 있어. 지금은 인기가 없지만
오,
설운도 친구.
돌팔매 불러? 어?
한때는 설운도 씨 또
그러니까 돌팔매 불른, 오주야?
아니 남자 가수
남자? 설운도 친구.
전영진이.
전영진.
아, 전영진 씨도 5주 했고 설운도 씨도 5주 했고 했는데 설운도 씨는 지금까지 살아남는 가수인데 우리 전영진 씨는 저 또 이렇게 뭐 이렇게 비춰지게 됐는데 나온다고 해서 다 스타 되는 건 아니에요.
이야. 그 전영진도 오주했구나. 예. 그렇죠. 전영진은 뭐, 사라졌어요. 예, 예.
또 거기서 5주 연속 1위를 못했다.
맞아요.
또 이번 뭐 미스터트롯 보이스퀸에서 1, 2, 3, 4, 5, 6, 7위 안에 못 들어가도 그 밑에 처진 있는 사람들이 또 우리 같은 사람이 만들고자 노력하면 또 터집니다.
음. 그렇죠. 맞아요. 남진 씨도 친구 따라 오디션 나갔다가 친구는 떨어지고 남진 씨가 대신 붙어서 가수가 된 케이스 아니에요.
아, 대신 붙어서 된 개수도 있고 또
예. 친구 따라 강남 가고, 어?
우리 박상철 씨도 그 결선에서 대상을 못 받았을 거예요.
예.
옛날에 장려상인가 해가지고 뭐 이렇게 받게 되고 대상 받은 사람은 크지 못하고 동상 받은 사람은 그런 경우도 있고 그냥 출전했는데 예심에 떨어져도 또 큰 사람도 있고 뭐 그런 사람도 있으니까 떨어지신 분들 실망하지 말고 염려 마시고.
네, 정남자랑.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절대 실망하지 마시고 좋은 작곡가를 찾아서 트레이닝을 많이 받기 바랍니다.
그렇죠.
예.
뭐 혹시 이 방송을 보게 되면 떨어지신 분들 저를 찾아오세요.
예. 예.
오면 길이 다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김 기자가 또 기사 써드리고 영상 만들어서 편집하고 뮤직비디오 만들어주고 그러면 또 스타가 됩니다.
그럼요. 우리 이제 그만 얘기는 안 돼요.
그러니까 아, 예, 예.
시청자 여러분 지루한데.
자, 그러면은 끝으로 우리 그 정원수 씨가 요새 뭐 화제가 되고 있는 우리 엄마 그 앞에 좀 잔잔하게 부르면서 우리가 마치도록 하죠.
네. 네. 아, 지금 뭐, <clears throat> 이 상태로 무슨 노래를 불러요?
음. 아, 그래요? 아, 이 돈 안 주면 또 노래를 안 하지.
육성으로? 돈을 좀 주면 내가 부르지 뭐.
그러니까 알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대한민국 최고의 작곡가로 인정받으면서 치닫고 있는 유명 작곡가 정원수 씨와 함께 특종김기자가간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아니, 노래하라네. 노래하라네.
노래하세요.
노래하라니까 아니 가수든 작곡가든 육성으로 그냥 즉석에서 악기 없이 할 수 있어야지.
그게
머나먼 내 고향 우리 어머니 고향 괜스레 눈물이 나요. 살아생전 불효한 자식 그래도 보고 싶어서 정한수 떠놓고 이 아들 공비일던 우리 엄마 우리 엄마 그 품속 그리워라.
감사합니다.